또?
빠르게 잠만 땡기고 잔다.
잠깐만. 아, 또 배터리 배터리 와. 아, 혜인이랑 저랑 저, 저 쫄에
아, 저 끌었는데 안 오네. 끌었는데 안 와.
혜인이랑은 내일 운동 간다잖아.
아, 못 갈 건데, 씨.
그니까.
들어와, 들어와.
아, 나 지금 술 취해서, 씨. 아, 야, 나 잠깐만, 씨, 배터리 없다는데. 아, 씨. 아, 잠깐만, 씨.
이 뭐야? 배터리 없다며.
어, 배터리 없대, 지금. 아, 배터리 십 퍼센트인데? 잠깐만. 아, 잠깐만.
십 분이면 충분하지.
아, 진짜, 진짜. 아, 진짜.
<laughs> 들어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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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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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야, 잠깐만. 나 지금, 나 지금. 아, 이게 왜 충전이 안 돼?
아,
야, 너 딱 기다려. 딱 기다려. 근데 이번 판은 그냥 가는데, 안 돼, 안 돼, 진짜. 아, 잠깐, 오케이, 잠깐만. 잠깐만. 아, 미치.
아,
기다려. 하지 마봐. 나 진짜 잠깐만, 충전 좀. 아, 진짜. 씨. 아, 됐나? 됐나? 아이씨. 됐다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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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아이씨. 아니. 아니, 그거, 그거. 진짜 그까지 된다고? 얘 어딨어? 아닌데. 저 사탕을 두면 안 되는데. 아이. 아, 싫어. 나 그거 싫다고, 임마. 아이씨.
아, 아,
아, 짜증나.
아, 아이고. 하지만 바로 일어나고,
알아. 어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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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씨.
일어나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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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주고.
아, 진짜, 진짜, 아, 씨. 아, 진짜, 이거. 아, 진짜, 잠깐만.
아, 바보, 바보, 바보.
이거 진짜 에바야. 나 지금, 나 지금,
살짝 씌워주고, 어, 가주면서 살짝 그렇게 해주고, 바로 스윙,
아씨, 왜 이렇게 못 잡아, 얘.
스윙, 팍, 아, 아, 아,
아씨. 아, 진짜, 진짜, 진짜. 아, 진짜. 아, 얘 왜 이렇게, 아, 잠깐만. 얘 왜 이렇게 못 올라가, 씨.
아, 펀치,
빨라, 빨라 하지 마. 아이씨.
빠, 가져가라.
재미없어.
아, 아, 아,
아니, 왜 이렇게 볼륨이 커, 잠깐만, 씨. 와.
아, 아, easy boy, easy, easy.
야, 너 내려와. 너 내려와. 아니, 야. 야, 내가 얼마나 급했으면 고데기, 고데기를 꽂았어, 충전기를. 아, 짜증나네.
음, 삼 대 영 바로 기록해버렸죠?
아. 삼 대 영 어쩔 수 없었다, 이거. 이건 어쩔 수 없었어.